돌발성 난청은 뚜렷한 원인 없이 갑자기 한쪽 또는 양쪽 귀가 먹먹해지면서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질환으로 어지럼증이나 이명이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발성 난청은 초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으면 증상 개선이 어렵고 후유증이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처음 한 달 정도 치료가 중요하고 3개월까지는 집중적인 치료를 꼭 해야 합니다. 돌발성 난청은 양방과 한방이 적절히 조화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회복이 빠르고 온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귓속만 치료하는 것은 빙산의 뿌리는 그대로 둔 채 수면 위로 올라온 얼음만 치료를 하는 꼴이 됩니다. 돌발성 난청은 뚜렷한 원인 없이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이지만 마치 빙산의 일각처럼 누적된 문제가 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나 과로, 불면, 음주 혹은 약물 등 다양한 문제가 누적되어 있다가 임계치를 넘어서는 어느 순간에 증상이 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가 쉽지 않고 적절한 치료가 되지 않을 경우 후유장애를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비인후과에서는 초기 치료는 고막을 통해 달팽이관 안쪽 난원창에 스테로이드를 4에서 6회 주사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 이후에는 점차 한방치료에 중점을 두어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돌발성 난청 치료를 할 때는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첫째, 더 악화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청력 하강이 더 진행된다면 회복이 더 힘듭니다. 둘째, 청각세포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소리 재활치료를 통해 소리 자극을 주어 손상된 청각 유모세포의 회복을 통한 5dB 이상의 청력 상승을 만들면 청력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원인을 치료해야 합니다. 한의학에서 귀나 눈 등의 감각기관은 오장육부와 깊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귀뿐만 아니라 전신적 문제, 즉 오장육부의 불균형, 원기부족, 머리로의 혈류순환 장애, 다양한 원인을 찾아 그에 따른 치료를 합니다. 한방에서는 돌발성 난청의 원인을 크게 신허, 간화, 담화로 나누어 봅니다. 신허는 콩팥이나 방광의 기운이 떨어져 청신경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림프액이 마르면서 청신경이 약해지는 경우입니다. 간화는 과도한 스트레스나 과로 등으로 가슴이나 머리, 귀로 열이 올라가 청신경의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입니다. 담화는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못하고 노폐물이 축적되어 발생한 담과 화가 귀 주변의 기혈순환을 방해하는 경우입니다. 돌발성 난청 치료는 단순히 귀만 치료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너져 있는 인체 시스템을 바로잡아주고 청신경과 청각세포를 활성화시켜 난청, 귀 먹먹함, 어지럼증, 이명 등의 문제를 치료해야 합니다. 소리치료를 통해 청각을 개선하고 한약을 통해 귀와 청신경에 도움을 주고 침구치료를 통해 목, 어깨, 귀 등의 순환을 도와주는 치료를 합니다.